요즘 시장을 보면 전기차 기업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테슬라는 여전히 투자자들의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뭘까요? 단순히 차를 많이 팔아서? 아닙니다. 지금 테슬라에게 진짜 중요한 건 자율주행 기술과 로보택시 사업, 그리고 인공지능입니다. 오늘은 왜 테슬라가 단순히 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자율주행 생태계를 이끄는 회사가 되어야 하는가, 그리고 그 변화들이 테슬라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테슬라는 에프에스디, Full Self Driving이라는 기술을 개발해왔고, 더 나아가 운전자가 없이도 자동차가 스스로 운행하는 수준, 즉 로보택시 사업을 본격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가 이렇게 자동차 제조 사업에서 다른 사업으로 진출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차 한 대를 팔고 넘어가는 시대는 끝이 났기 때문이죠. 앞으로는 차가 스스로 굴러다니면서 수익을 내는 구조, 차가 서비스 플랫폼이 되는 구조가 핵심이 될 겁니다. 테슬라는 이 변화를 일찌감치 준비해왔고, 머스크 또한 수백만 대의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 상태로 도로 위에 있을 것이라고도 말하였죠. 이런 변화가 실현이 된다면 자동차 산업 전체가 모빌리티 서비스로 바뀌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로보택시 사업이 구체적으로 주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차를 만들어서 팔면 그만이었지만 로보택시가 본격화된다면 차가 스스로 돌아다니면서 수익을 뽑아내는 자산이 될 것입니다. 실제 일부 분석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테슬라의 자동차 매출 중 약 사십오 퍼센트가 로보택시에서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나와주었죠. 자율주행과 로보택시는 단순히 센서와 달린 차가 아니라 도로 위 수많은 주행 데이터를 학습한 에이아이가 핵심입니다. 테슬라는 이 데이터를 모으고 에이아이를 고도화시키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차가 한 대 팔리는 것보다 이 차 한 대가 굴러다니면서 돈을 벌어오는 것이 훨씬 더 큰 수익 모델이기 때문이죠. 지금 시장이 테슬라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보면 전기차 제조사라는 틀 안에 갇혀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로보택시와 에이아이 사업이 가시화가 된다면 테슬라는 그 틀을 벗어나 에이아이 모빌리티 플랫폼 기업으로 재평가될 겁니다. 이 말은 테슬라의 valuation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즉 주가가 단순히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진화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테슬라는 이미 여러 도시에서 로보택시 시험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외부 센서보다 카메라 바탕의 에이아이 시스템을 추구하며 경쟁사들과 접근 방식이 다르죠. 다만 아직 완전 자동화 단계는 아니고 규제와 안전 문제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자율주행과 로보택시는 기술만큼이나 규제 압박이 큽니다. 이 부분이 해소되는 시점이 중요하죠. 또한 자동차가 얼마나 많은 도로주행 데이터를 쌓고 에이아이가 얼마나 많이 학습했느냐가 경쟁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개의 도시, 몇천 대 수준이 아니라 몇십만 대 서비스 규모로 확장되었을 때 주가 모멘텀이 커지겠죠.
또한 차량 외에도 로보택시 구독과 에이아이 서비스, 자율주행 기술 라이선스 등 다른 수익 모델들이 얼마나 커지느냐도 우리 투자자분들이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의 성장 둔화 우려 속에서 그저 제조업체로 머무는 게 아니라 모빌리티 플랫폼 기업으로 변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가 성공하게 된다면 거대한 시장 기회를 잡아 주가 상승 여력이 커지게 되겠죠. 현재 테슬라는 전기차 판매 부진이나 금리 압박 등에 흔들릴 수는 있지만 이런 정체 국면이 바로 전환점이 됩니다. 시장 전체가 전환을 기다리는 동안 미리 그 변환을 확보한 기업이 폭등하는 법이죠. 테슬라가 가진 자동차의 틀을 깨고 플랫폼으로 올라서려는 움직임은 단지 기술적 변화가 아니라 주가 패러다임의 전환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루발 앞서 준비하게 된다면 그 기회는 눈앞에 펼쳐지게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장에서 테슬라로 큰 돈을 벌고 싶다면 우리가 꼭 알아두어야 하는 사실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면 모든 투자자들의 관심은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로보틱스 쪽으로만 집중이 되어 있죠. 하지만 문제는 뭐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직도 테슬라를 전기차 회사라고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테슬라로 큰 돈을 벌고 경제적 자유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라면 이런 생각은 지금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쪽으로도 사업을 확장하고 있지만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바로 에너지 사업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에이아이 기반 글로벌 에너지 인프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죠. 지금 전 세계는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 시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일본, 한국까지 화석연료에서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작업을 강제로 진행 중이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태양광과 풍력, 수력 같은 재생에너지는 날씨에 따라 전력 생산이 불안정하게 됩니다. 밤에는 태양광이 멈추고 바람이 안 불면 풍력도 멈추고 수요가 몰리면 정전위기까지 갑니다. 그래서 전 세계는 지금 무엇이 필요하다고 외칠까요? 전기를 저장할 수 있는 초대형 배터리, 바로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이 시장에 지배하고 있는 기업이 누구냐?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만든 메가팩은 한마디로 말해 초대형 전기 저장 배터리 공장입니다. 발전소 대신 메가팩을 설치하면 남는 전기를 저장해 부족할 때 꺼내 쓰는 거죠. 쉽게 말해서 보조 배터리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가팩은 일회성 판매 구조가 아닙니다. 운영과 설치, 유지보수까지 반복 매출 구조로 작용되며 여기에 에이아이 전력 배분까지 들어가니 이 사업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커지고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테슬라 실적 자료를 보면 에너지 부분은 전기차보다 성장 속도가 더 빠릅니다. 이천이십 년 대비 현재 매출은 열여덟 배가 상승하였고 올해 에너지 부문 연매출은 첫 십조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테슬라 주식을 사면 되나요? 라고요. 맞습니다. 테슬라를 매수하시는 것도 아주 탁월한 선택이죠. 하지만 테슬라가 십 퍼센트 오를 때 그 다섯 배, 십 배 이상으로 상승하는 폭발적인 상승률을 원하신다면 우리는 테슬라에서 방향을 조금 더 틀어야 합니다. 바로 테슬라의 서포트 기업, 숨은 파트너 기업들로요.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칩의 대장이라고 불리며 일 년 동안 백팔십 퍼센트가 상승하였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의 서포트 기업이자 에이아이 연결칩 공급을 도맡아 하고 있는 아스테라랩스는 일 년 동안 사백십 퍼센트 상승, 에이아이 서버를 제조하는 슈퍼마이크로라는 기업은 일 년 동안 칠백 퍼센트 상승이라는 어마무시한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주들은 이미 시장의 가격이 어느 정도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서민들이 단숨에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숨은 파트너 기업들에 주목해야 한다라는 건데요. 자, 다시 돌아와서 테슬라의 메가팩이 확대되기 위해서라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력 인프라 구축, 에이아이 기반 전력 제어 소프트웨어, 전력 스토리지와 연결 장비, 이렇게 세 가지가 필요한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업은 테슬라 메가팩과 직접 협력 중이며 에이아이 전력 관리 시스템을 공급하고 미국과 유럽과 같은 전력회사들과 계약을 확대 중인 기업입니다. 월가 분석가들이 내놓은 리포트에는 테슬라와 함께 성장하는 에너지 인프라 대표주라고 적혀있기도 하였죠. 지금 에너지 사업은 폭발 직전 압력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기업은 전력 비용 절감을 위해 이에스에스 투자를 늘리고 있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폭증으로 전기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죠. 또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하나 건설하기 위해서라면 원자력 발전소 일 기와 맞먹는 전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전력과 저장 효율 이 세 가지는 미래에 빠질 수 없는 필수 요소가 되는데 바로 이 흐름에서 테슬라 에너지 파트너 기업이 급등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기업은 이미 테슬라 공급망에 들어가 있고 에너지 저장 인프라에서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 가격대는 초기 구간, 기관들의 매집이 슬슬 들어오는 시기이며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것을 확인했고요. 가격도 꽤나 저렴한 편이라 부담 없이 투자하시기에 좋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기업 리스트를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리스트 수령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텐데 여기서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해 주시며 구독자이신지 확인 후에 문자로 기업 리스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 지선우는 금전 요구 투자 강요 전혀 없으니 안심하고 받아보셔도 되고요. 기업에 투자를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도 이 기업에 대해 공부해보시고 알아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드린 종목이 정말 오르는지 확인만 해보신 후에 포트폴리오에 추가해 두셔도 좋으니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아래 링크에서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